반갑습니다. 건물병원 원장 이현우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댓글이 올라왔어요. 댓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는데 이런 거 재밌습니다. 어, 질문이 있었어요. 이십오 평 방 세 개 방이 많이 좁아지나요? 이십오 평에 방 세 개 만드는 집을 짓고 싶은 거죠. 좁아질까요? 음, 내용이 할아버지 할머니 방 하나, 어머니 아버님 방 하나, 그 다음에 손님용 방 하나. 방 세 개인 거죠. 그럼 어떻게 보면 손님용 방은 본인 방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본인 가족. 그러면, 어, 삼 대가 사는 집이네요. 이야, 삼 대가 사는, 어, 이십오 평 단독주택이 가능하냐? 아니, 뭐, 아니 가능하죠. 불가능한 게 어딨어요 세상에. 가능합니다. 제가 이제 안성에 옛날에 그 한 오 년 됐을 겁니다. 오 년 된 이제 안성의 집이, 요 제가 그때 당시에 설계한 집입니다. Design by 건축가이현욱. 제가 한 거죠. 어, 이때 이제 이분이 찾아오셔서, 어, 이십오 평, 이십오 평인데 저는, 어, 한 층 바닥에, 한 층 바닥에, 한 층 바닥에 이십오 평에 방 세 개를 넣는 것보다는 차라리, 차라리, 잘 보세요. 여기가 한 이십이 평, 이십이 평 정도의 방 두 개에 거실, 주방, 화장실을 넣고, 어차피 경사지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차피 경사지붕이잖아요. 경사지붕 안에 다락, 다락을 넣는 방법을 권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 세 평이네? 이십오 평이 세 평이잖아요. 근데 다락은 볼륨이, 볼륨이 아무래도 이분의 일이니까 평당 공사비를 저희가 절반으로 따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층이 평당 오백이다 그러면 이거는 이백오십만 원이잖아요. 왜? 어차피 경사지붕 안에, 경사지붕 안에 공간을 만드는 거잖아요. 평지붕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어, 최고의 방수는 경사지붕이거든. 경사지붕 안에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계산합니다. 두 배예요. 그러면 이십 평 더하기 다락은 여섯 평을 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오 평 한 층 바닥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십 평 더하기 여섯 평. 그러면 스물여덟 평을 같은 가격에 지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훌륭한 거죠. 예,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설계할 때 이런 걸 많이 제안하는데, 어, 삼 대가 살아야 되는데 공사비는 한정이 돼 있으니까 이십오 평이라는 면적을 잡은 거잖아요. 이 면적 안에서, 어, 삼 대가 살 수 있는 집을 짓겠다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다락을 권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삼 대가 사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제 부모님 사시고 여기는 할아버지 할머니 사시고 여기는 본인 가족이 산다고 생각하면 층별로 나눠져 있는 게 나아요. 한 공간에 한 층 바닥에 사는 것보다는 층별에 사는 게 나아요. 그리고 다락은 어차피 지-, 경사지붕을 만들 때문에 공사비가 저렴한 공간이기 때문에 같은 금액이라도 두 배의 면적을 쓸 수 있습니다. 두 배의 면적을 쓸 수 있어서, 쓸 수 있어서, 어, 결국은 이십오 평의 면적 가지고 이십팔 평을 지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이거 어디 가서도 못 듣는 강의입니다. 아, 그래서 완성을 했어요. 완성을 했습니다. 이때 미션이 오 년 전이었죠. 오 년 전 미션이 총공사비가 구천만 원이었어요. 구천만 원에 이십오 평 방 세 개, 삼 대가 지을 수 있는 집을 짓는 거였죠. 여기가 사실 호수예요. 호수. 호수고 지금 안개가 낀 거죠. 안개 꼈는데 호수고 경치가 훌륭합니다. 안성에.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한 거죠. 그래서 방 두 개에 일 층은, 일 층은 방 두 개, 거실 주방, 그 다음에 다락. 다락에 뻐꾸기 창. 다락에 창을 만들어야 되니까 뻐꾸기 창을 만든 거죠. 뻐꾸기 창을 만들어서 이 층 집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 금액은 맞춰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세라믹 사이, 저, 시멘트 사이딩, 시멘트 사이딩 저렴하죠. 시멘트 사이딩에 이제 박공에 이제 벤트 한 목조주택입니다. 목조주택에 데크, 데크를 만든 건데, 어, 일부 디자인을 좀 하기 위해서 일부, 일부 이제, 이제 적산목, 적산목을 일부 좀 너무 아, 어, 세라믹, 어, 아니, 저, 저, 시멘트 사이딩에 페인트하고 지붕은, 어, 아스팔트 싱글이죠. 아스팔트 싱글입니다. 아스팔트 싱글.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다락, 아니죠. 기본적인 이제 목조주택, 목조주택을 질 수 있는 기본형, 형인 거죠. 목조주택의 시멘트 사이딩의 페인트의 지붕은, 어, 아스팔트 싱글. 제일 저렴합니다. 저렴한 게 제가 계속 하는데 저렴한 자재가 나쁜 게 아닙니다. 관리가 좀 어려울 뿐인데 잘 지으면 괜찮은 효과입니다. 나중에 돈을 벌어서 외장재를 뭐 십 년 뒤에 한 번은 교체하실 필요가 있잖아요. 그때 한 번 더 좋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교체하시면 되는 거죠. 이 부분 일부 여기도 목구조를 한 거죠. 어, 평면도 한번 볼까요? 평면도, 평면도, 평면도 봅시다. 여기 보시면 이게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뒤로 들어가는 집이에요. 이렇게 뒤로, 뒤로 들어갑니다. 뒤로 들어가는, 뒤로 이제 현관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뒤로 들어가는 현관을 뒤로 빼는 집을 좋아합니다. 남쪽에 최대한 많은 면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래서 가운데, 가운데 거실 있고, 가운데 거실 있고, 양쪽에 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저 할아버지 할머니 사시는 방, 방이 삼 점 오에 삼 점 이 꽤 큽니다. 여기 붙박이장, 붙박이장 옷장을 놔야 되니까 붙박이장이 있고 삼 점 오 미터, 삼 미터, 삼 점 이면 큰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부모님 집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부모님 방이 있는 거죠. 삼 점 삼에 삼 점 이, 거실은 삼 점 구에 사 미터 정도 되는 거실인 거. 오우, 큽니다. 삼 점 구에 사 미터 큰 거죠. 그 다음에 현관에 들어오면, 현관에 들어오면 올라가는 계단이 있겠죠. 이 계단은 뭘까요? 다락, 다락 올라가는 계단에 주방. 오, 주방이 뭐 사 점 이 미터. 럭셔리 기역자. 그래서 여기 후드가 있고 싱크볼이 있고 냉장고가 있고 김치 냉장고 있고 테이블이 큰 거 육 인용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거죠. 좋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다용도실에 세탁기 필요한 이제, 이제 선반 이런 것들 놓고 다용도실에서 나가죠. 여기는 장독대, 장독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근데 어차피 삼 대가 사니까 화장실은 제가 봤을 때는 두 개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개 필요한 거죠. 두 개. 일반적인 화장실인 거죠. 욕조에 변기에 세면대 있는 화장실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변기에 세면대 있는 작은 화장실, 작은 화장실이 두 개는 있어야 됩니다. 두 개. 그래서 이제 삼 대가 살 수 있으니까 요게 스물두 평이에요. 요게 스물두 평입니다. 스물두 평. 스물두 평에, 어, 훌륭하죠. 스물두 평. 그 나머지 세 평. 세 평 남았죠. 세 평 남은 거를 다락을 올립니다. 다락을 올리면 제가 면적이 두 배가 가능합니다. 같은 공사비에 여섯 평. 여섯 평, 여섯 평 큽니다. 다락방 삼 점 구, 삼 점 구에 이 점 칠. 엄청 큰 방이죠. 거기에 심지어 미니? 미니 거실이 있는 거죠. 응접실, 미니 거실. 그래서 여기에 뻐꾸기창, 뻐꾸기창, 양쪽으로 뻐꾸기창. 사진을 보시면 제가 낙서를 너무 많이 했네. 음. 보시면, 어, 아까 그 응접실에 있는 뻐꾸기창, 다락방 양쪽, 양쪽에 있는 뻐꾸기 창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여섯 평. 그럼 요거는 본인 가족, 본인 가족, 본인이 가족이 부부가 여기 사시면 됩니다. 가끔 놀러와서 주무시는 거니까 하고, 어, 뻐꾸기 창이 있으니까 환기도 잘 되고, 바닥 난방은 방만, 방만 요즘은 온수 전기 패널 좋습니다. 온수 전기 패널로 설치하시면 문제가 없죠. 오늘의 미션, 여러분들의 질문! 이십오 평의 방 세 개의 방이 많이 좁지 않나요? 절대 안 좁습니다. 엄청 큰 집입니다. 이거 엄청 큰 집이에요. 엄청 큰 집입니다. 대궐이에요. 대궐, 대궐. 네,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 방 하나, 어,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 이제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방 여기, 거실, 부모님 사는 집, 화장실 두 개, 화장실 두 개, 심지어는 다락. 면적을 두 배로 늘리는 방법. 다락, 내 방은 다락을 올려서 예를 들어서 나머지 세 평밖에 없지만 그거를 같은 공사비에 여섯 평, 여섯 평 늘릴 수 있, 있는 거죠. 그래서 완성했습니다. 지금 이십오 평, 이십오 평 안사위한 단독주택. 지금 지면 평당 공사비가 요즘 올랐어요. 일억 천은 들지 않을까 싶어요. 좀 공사비가, 인건비가 많이 올랐어요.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일억 천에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